음, 최근에 어, 몇 번에 걸쳐서 어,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동행과 동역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하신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어떤 성경 여러 구절들의 근거에서 우리가 그런 이해를 갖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에게 맡기신 위임된 영역은 무엇인가? 어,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 우리 삶 가운데 여러 사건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어떤 통제 하에 있는 것인가? 나의 책임 영역은 어딘, 어디까지인가? 뭐 이런 식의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좀 정리해서 이 땅에서 우리 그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란 무엇인지 어, 더 알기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개입하셔서 행하시는 그 방식, 원리, 모습이 어떤 건지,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그 본질과 방식에 대해서 어, 더 좀 이렇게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어떻게 관계하시는지, 자녀들에게 맡겨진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이란 어떤 것인지 우리가 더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동행과 동역이 무언지 구체적으로 나눠주세요. 하나됨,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그런 관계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를 통해 행하시는 것, 우리와 함께 행하시는 것, 우리와 함께 이루어 가시는 것, 부모와 자녀의 관계. 이것은 친밀함을 뜻하기도 하고 자녀에 대한 아버지의 개입, 자녀의 인생에 대한 아버지의 부모의 개입, 간섭하는 아버지가 아니라 시키는 대로 하는 아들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고 뜻을 합하여 동행하는 관계. 여기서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마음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마음이, 생각이 온전히 일치할 수도 있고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강요하는 아버지가 아니에요. 억지로 자녀의 뜻을 꺾는 부모가 아닙니다. 문제는 이 자녀가 부모와 어떻게 마음을 나누고 자신을 표현하고 드러내고 부모의 마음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얼마나 구하는지, 이것에 따라서 자녀의 나아갈 방향이 달라집니다. 아버지의 뜻과 달라서 일찍이 독립하고 그렇게 살아도 역시 아버지와 관계는 변함이 없어요. 그러나 아버지와의 관계가 옅음으로, 교제가 없음으로, 적음으로 아버지의 뜻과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까? 아들이 제 갈 길 찾아가고 잘못된 방향으로 갈 때 아버지가 뒷짐지고 내버려 두십니까? 아들이 아버지를 찾지 않으면 아버지도 아들을 찾지 않는 것입니까?
아버지로서 아들을 부를 수 있다. 찾을 수 있다. 그 아들이 돌아보고 찾는 소리에 응답할 때 대화가 가능하다. 그러함에도 여전히 자기의 길을 갈 때 아버지는 여러 번 부를 것이다. 찾아갈 것이다. 그 아들의 반응에 달려있다. 하나님은 자녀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아버지이십니다. 부르심에 응답하는가, 돌아보는가, 아버지의 마음과 생각에 관심이 있고 그것에, 어, 그것을 귀 기울여 듣는가 아닌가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먼 길을 갈 수도 있으며 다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개입하는 방식은 지극히 인격적이며 우리 마음이 움직여서 스스로 원하여 그것으로 반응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억지로 잡아끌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보이십니다. 전하십니다. 알리십니다. 어, 그러면 이제 우리의 책임감이 되게 막중한 느낌, 인상을 받는데, 이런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 어떤 말씀을 하셨냐, 하셨냐면 <laughs> 뭉게뭉게 올라오는구나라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제 안에 어떤 교만한 마음이 있어서 내가 뭔가 할 수 있다, 내가 뭔가를 해야지, 이런 마음이 올라온, 왜냐면은 어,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과 우리와의 어, 동행과 동역이며 어, 아버지께서 길을 비추시고 마음을 나누실 때 자녀인 우리가 어떤 반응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다시 어, 내가 그러니까 무언가 해야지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겠죠. 어, 제 안에는 그것이 굉장히 좀 강력하고 아직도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뿌리 깊은 교만이 제 안에 있어서 그런 부분이 올라왔을 때 어, 주님께서 그것을 지적하셨습니다. 내가 해야겠다, 내가 할 수 있겠다, 내가 할 수 있다라는 마음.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뼈저리게 깨달을 때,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게 될 때 하나님은 그와 함께 행하신다. 그들과 함께 행하실 수 있다. 그리스도인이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그리스도인이란 하나님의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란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생명이란 하나님이 주신 생명, 생명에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사람의 생명이 소중한 것입니다. 넓은 의미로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귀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그 사람 안에 있어요. 그리고 영혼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생명은 존귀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아름다움, 선함과 의로움이 스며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있어요. 아무리 악인이어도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가 어떤 환경을 만났고 어떤 양육 방식으로 양육되었고 자라왔느냐에 따라 달라질 뿐입니다. 모든 생명은 존중받아야 하며 귀합니다.
인종차별이나 성별에 의한 차별, 출신에 의한 차별, 누구에게도 이것은 옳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귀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누구보다 더 우월하거나 미천하지 않으며 모든 사람 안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해도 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영혼은 거룩하며 아름답고 선하고 의롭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대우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품이 발현되고 드러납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그러나 존중받지 못하고 인격이 짓밟힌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알지 못합니다. 오히려 자신을 그 무엇에 숨기고 감춥니다. 다른 것으로 포장하려 듭니다. 더 씌우려 듭니다. 그러다 보니 욕심, 질투, 분노, 어둠이 주는 생각에 맡깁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수많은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죄악인지도 모르고 당연히 여기며. 하나님은 그럼에도 우리를 여전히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거룩한 존재로 바라보십니다. 아름답고 의롭게 여기십니다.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동행할 때 하나님을 닮은 형상이 회복되어 갑니다. 우리 안에 거룩함과 의로움, 선한 성품들이 다시 회복되어 갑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귀한지 깨닫게 되며 그럴 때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모든 사람이 그러한 존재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아버지이심을 깨닫게 될 때, 우리의 신분을 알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는 연약하고 악하여서 죄를 짓고 넘어지고 하나님의 성품과 거리가 먼 많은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 잊어버릴 때, 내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망각할 때 나의 옛 성품이 드러납니다. 그래도 두려워하지 않고 숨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어 보이고 고백하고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 우리 안에 깊은, 깊은 어둠과 상처를 몰아내시고 만지시며 새 옷을 입히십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기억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셨습니다. 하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기억하는 것, 내가 누구인지 알 때 잃어버렸던 우리 안에 하나님을 닮은 성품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음, 저에게도 한 말씀 해주세요. 아직도 제가 하려 하고 아직도 주도권을 내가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한다. 우리가 해야 한다. 할 수 있다. 책임감을 가지고 나아갈 때 반드시 실패합니다. 그 일에 대해서는 성공할 수 있어도 과정 가운데 넘어질 것입니다. 분명히 무언가는 넘어질, 무너질 것입니다. 그의 삶의 어떤 한 부분은 무너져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앞서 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손 놓고 있습니까? 우리의 내면에만 관심을 가지고 개인 신앙을, 내면의 신앙만 가지고 가르칠 수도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와 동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지 못하고 변화를 가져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오신 하나님, 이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라. 그분을 인정하는 가운데 주시는 마음을 따라 구하고 행하라. 분명한, 분명한 길이 보이고 분명한 목표가 보이고 우리는 이런 것들을 원하고 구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는 방식은 좀 다릅니다. 먼저 앞서 보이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보편적인 방식은 아닙니다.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저 함께 있는 것이 좋은 관계. 우리 마음을 표현하고 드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교제하는 그런 친밀함의 관계. 아버지의 품에 안긴 아이처럼 그 안에서 만족하고 기뻐하는 관계. 이 만족감을 우리가 알고 누릴, 누릴 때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지만 이 배는 순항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가 원하는 곳에 당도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과정이다. 함께하는 과정. 지금 현재 나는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고 만족하고 기쁨을 누리는가? 아니면 끝없이 불만스럽고 불만족스럽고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는가? 지금 현재를 체크해 봅니다. 점검해 봅니다. 돌아봅니다. 지금 현재 하나님의 관계가 나의 목표 지점입니다. 나의 목표 지점을 말해줍니다. 만일 하나님과 이러한 사귐을 누리지 못한다면 내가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일 수도 있어요. 오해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내가 욕심이 너무 크든지 하나님 마음을 모르든지 하나님과 먼 곳에 떨어져 있는지 이것을 잊으면 안 돼요. 이것을 잊고 나의 나아갈 길, 목표, 방향, 최종 목적, 그것은 아주 이상적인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지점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과정 가운데 귀한 것들을 놓치게 됩니다. 무언가를 이룬다 하여도 소중한 어떤 부분이 무너지게 됩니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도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사귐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하고 만족을 누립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의도한 것이 아닐 수도 있고 내가 기대했던 것이 아닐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놀랍게 행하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드러나는 큰 일일 수도 있지만 드러나지 않는 소소한 작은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아요. 과정이 중요합니다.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행한 일들이 너무나 놀라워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놀라운 일들만 기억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성령과 동행하였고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 친밀한 사귐 가운데 함께 하였는지는 자세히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행한 일들, 사건에 주목합니다. 아, 나도 저렇게 행할 수 있구나, 행해야 하는구나.
우리가 그들과 똑같은 일을 행할 수도 없고 하나님 똑같은 일을 시키시지도 않아요. 우리 각자의 길이 있고 각자에게 원하시는 몫이 있어요. 사람이 얼굴이 다 다르고 성향과 취향이 다른 것처럼 각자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이 멋져 보인다고 덮어놓고 덤비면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사귐, 그 안에서 우리가 주고받는 것, 누림, 만족, 기쁨, 감사. 그러는 가운데 급격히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분명히 무언가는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달라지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내면이 단단해진다든가 내 안의 상처가 만져진다든가 다른 사람의 상처를 보고 중보한다든가 긍휼히 여긴다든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생각하게 되고 고난 가운데도 기뻐할 수 있어요. 이것은 내가 기뻐해야지 기뻐해야지 한다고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사귐 가운데 있을 때 힘든 건 힘들어요. 그런데 그 안에서 감당할 힘이 생겨요. 내적인 변화입니다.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기쁨이 생기고 만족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만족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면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이 보이지 않는 내면의 내적인 변화, 이것이 우리 외적인 변화를 불러옵니다. 그러다 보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려고 해요. 그런데 이것은 내가 동의하지 않으면 하시지 않아요. 하실 수 없어요. 내가 아주 적극적으로 동의해야 해요. 기쁜 마음으로 하고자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가 마음이 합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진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앞서서 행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의로 최종 목적지를 보며 지향하며 달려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있으며 사귐의 관계에서 나누고 누릴 때, 이것이 우리 안에 내면의 변화를 불러올 때 외적인 변화가 일어나면서 이것이 천천히 올 수도 있고 동시에 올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달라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 이전의 나와 달라진다는 것. 하나도 다른 게 없는데요. 할 수 있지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작은 변화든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어요. 뭐 그래도 변함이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가, 하나님과 관계 가운데 내가 나눔과 누림이 있고 사귐이 있는가, 이것을 다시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런 경우 이것이 있다면 분명 변화가 시작된 것이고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나 한 사람이 변하면 나를 둘러싼 가족, 나를 둘러싼 사람들에게 영향을 분명히 미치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 영적인 변화가 그가 속한 공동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가 으쌰으쌰 하려고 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동력이 생깁니다. 마치 진동처럼 보이지 않는 또는 보이는 변화가 생깁니다. 그렇게 하나 둘씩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면 사회가 변하겠죠.
어, 주여 언제 그런 날이 오겠습니까? 어느 세월에 그렇게 되겠습니까? 라고 우리가 물을 수 있지만 우리가 잘 몰라서 그래요. 한 사람이 변하면 전부가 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산은 그렇습니다. 의인 한 사람이 있으면 재앙을 멈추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마음이 그렇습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 전부를 회복하시고 바꾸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마음과 의지가 그렇습니다. 한 사람, 예수를 통하여 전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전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모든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며 그렇게 하시려고 벌써 마음을 먹으셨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 그러나요? 이건 우리 한, 우리 생각이에요. 우리의 계산이에요. 우리 시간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그렇게 회복된다면 가능합니다. 이것이 진짜 변화인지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만든 변화가 아니라 내가 노력해서 나의 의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의 사귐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면, 이것이 지속된다면, 더 깊어진다면 소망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조급한 마음을 품을 필요가 없습니다. 숨차게 달려갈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 소용 없어요. 내 안에 아무 의가 없잖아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 나의 아버지이시며 나를 사랑하시며 나와 동행하기 원하신다는 것, 이것 기억하고 포기하지 않으면 소망은 있습니다. 하나님 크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계산으로 하나님을 제약해서는 안 됩니다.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음, 이, 이렇게 하나님 마음을 나누셨습니다. 어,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 동행과 동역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그 내용을 분명히 이해하고 어, 정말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며 동행하는, 우리 마음이 앞서지 않고 이 겸손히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함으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는 그 어, 놀라운 음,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에 동참하고 동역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